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3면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예. 자, 오늘 설교 제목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범사에 감사하자. 감사는 우리 기독인들에게 매우 독특한 특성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본성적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칭찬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쁜 말 하는 것에 익숙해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인들은 눈물 나는 일에도 슬픈 일에도 큰 사고와 사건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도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야, 저렇게 큰 사고 났는데도 저렇게 슬픔 가운데서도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을 부를까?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감사가 우리 기독교인들의 특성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내면에 새 삶의 질서가 딱 자리를 잡게 됩니다. 옛날에 하나님을 모르던 그런 내면이 아니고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내 내면에 새로운 삶의 질서, 영적인 질서가 쫙 자리를 잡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원망이요, 불평이요, 사나운 말이요, 거친 말들을 많이 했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내면의 질서를 잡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때요? 감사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고 기도하고 좋은 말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면이 바꿔진 것이 내 공로가 아니고 예수님의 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가 일한 대로, 우리가 능력대로, 내 공로로, 내 자격대로 인정받고 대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수고해서, 내가 노력을 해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그만큼 일을 했으니까 대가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나면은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는데, 내가 한 일이 없어도, 내 공로가 없어도, 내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값없이 풍성하고 부요한 선물을 충만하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다 내 것으로 누리고 산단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하면은 은혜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마음 중심에는 언제나 은혜로 받은 것이 많음으로 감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풀려야 고맙다고 그럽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들이 성취하고 이루어져야만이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내 뜻대로 되는 일이 없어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만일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기쁨과 감사가 없다면 그 신앙생활, 그 사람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천박한 종류의 아주 낮은 그런 신앙생활하는 종교인일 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감사가 없다면 어떻게 보면 그건 속빈 강정과 같은 그런 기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감사가 없다면 정말 그 예배는 이기적이고 정욕적인 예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감사는 모든 경건 생활의 꽃봉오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는 모든 경건 생활의 꽃봉오리다. 꽃 중에 꽃 무궁화꽃 3천만의 가슴에 피었네 피었네 민족의 가슴에 피었네. 그러잖아요. 꽃 중에 꽃은 무궁화 꽃입니다. 근데 신앙의 경건 생활의 꽃봉오리는 뭐라고요? 감사란 말이에요. 감사. 경건 생활의 가장 아름다운 꽃은 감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예배, 감사하는 삶, 감사하는 기도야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예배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드리잖아요. 1년 농사 다 이제 정리를 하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바람을 주시고 때때에 필요한 모든 영양분을 주셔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거뒀습니다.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추수감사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농사는 짓지 않지만은 우리는 얼마든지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 1년 동안 직장생활 잘하게 하신 것, 건강 주신 것, 또 가정이 평안한 것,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장을 주시고 가게를 주시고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주신 것, 나에게 든든한 몸도 주시고 자녀도 주신 것, 여러분 셀 수 없는 감사의 조건들이 많단 말이에요. 우리 1년 동안 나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감사를 받으시옵소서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감사에 인색함이나 여러분의 욕심이나 여러분의 계산이 담겨 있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는 여러분의 이기적인 것이 끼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한국 성도들 보면은 참 감사하는데도 이기적인 것이 끼어가지고 온전한 감사를 드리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참 이것이 가슴 아픈 일이죠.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정말 네가 드린 이 감사야말로 내가 받기에 흡족한 만한 감사다, 기뻐하시는 감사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난 드릴 것 없지만은 내 몸 드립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받아 주시옵소서. 거기에 여러분 꽃봉오리, 감사의 꽃봉오리, 경건의 꽃봉오리가 활짝 피어나서 우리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뭘 감사하냐 이 말이에요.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너는 내 것이라 인쳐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로 인해서 다 죽어버렸어요. 죄의 자식입니다. 지옥 자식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나를 건져주셨단 말이에요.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 놓고 주님 전에 올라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성호를 송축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는 거란 말이죠. 그뿐입니까? 내 주변에 좋은 이웃이 있고 좋은 성도들이 있고 좋은 구역 식구들이 있고 좋은 친구들이 있고 좋은 자녀들이 있고 좋은 부모들이 있어서 또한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사가 풍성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감사에 여러분이 인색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가 봐도 야, 이건 아닌데, 그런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1년 딱 한 번 추수감사 드릴 때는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1년에 제 소출의 모든 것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사오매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귀한 자녀들 주셔서 앞길을 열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내게 건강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나에게 좋은 교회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사회에서 그래서 내가 손가락질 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의 조건을 세워봐요. 어떤 교회는 감사 노트를 1년 365일 쓰게 합니다. 감사 노트를. 참 그 교회는요, 그런 것으로 아주 유명한 세계적으로 알려진 교회가 됐어요. 모든 성도들이 감사 노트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날 하루에 감사하는 것을 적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감사할 것이 그렇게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보니까요, 감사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까지 그렇게 똑같은 예전과 똑같은 삶인데도 감사의 조건이 그렇게 많다는 것을 찾게 되더라 이 말이죠. 여러분, 감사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더 감사할 수 있도록 더 풍성한 감사, 무한한 감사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색하게 감사할 것이 없다고 오므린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감사마저 조건마저 빼앗아갈 수가 있어요. 그럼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 되겠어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 유럽의 교회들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그 유럽의 교회들이 무너져가는 교회를 두 가지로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이유도 더 많이 있겠죠. 그 첫 번째가 신앙 계승에 실패했다. 자녀들에게 신앙을 이어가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지금 유럽 교회, 뭐 영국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독일이라든지 네덜란드라든지 덴마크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이런 아주 유명했던 그런 복음의 큰 복을 누렸던 그런 나라들이 많이 지금 밑바닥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신앙 계승에 실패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추락시켜버린 데서 유럽의 교회가 쇠퇴했다 그럽니다. 이러면 심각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다 동의를 하잖아요. 그런데 동의를 하는 것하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딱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기는 것, 이것은 순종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순종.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진국 유럽의 사람, 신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성경 말씀대로 어떻게 살 수가 있느냐, 어떻게 성경 말씀대로 다 순종하고 살 수가 있느냐, 성경 말씀은 다 좋은 것이지만은 내가 어떻게 다 말씀 따라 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시키기 시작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말씀으로 여기지를 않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을 하지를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권위가, 말씀의 힘이, 말씀의 능력이 그 선진국 교회에서 능력으로 나타나지를 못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완전히 저 밑바닥에 있는 거예요. 실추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심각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하나님 성경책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그런 바람이 불고 난 다음에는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하나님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 이거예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것을 인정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좋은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거예요. 그것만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부담이 되고 자기가 지키기 어렵고 자기에게는 힘든 일이고 자기에게는 껄끄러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할 수가 없죠. 참 그 희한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나라들마다요, 교회가 쇠퇴해 갑니다. 교권이 완전히 망가져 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교회가 힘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는 그런 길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우리 여천중앙교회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생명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나의 모든 생명의 진리가 되신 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믿을 때 거기에서부터 축복이 연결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합리화시키면 안 됩니다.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얼머부려 버리면, 버무려 버리면 여러분, 그것은 진짜 심각한 병입니다. 영적인 병입니다. 세상 것에다가, 자기의 이론에다가, 자기의 철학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얼머부린단 말이죠. 버무려 버려요.
쑥떡도 아니고 개떡도 아니고 찰떡도 아니고 이상한 것이 되어버린단 말이죠. 불투명한 거예요. 이게 떡은 떡인데 무슨 떡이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감사하였으니 범사에 감사하라 하였으니 우리 모두가 다 감사하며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때로는 내 삶에 아픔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고 도저히 감사가 할 수 없는 형편일지라도 여러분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거기에서부터 어둠이 떠나게 되고 사단이 떠나게 되고 염려와 두려움이 떠나게 되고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과 은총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오늘 이제 성찬을 하겠습니다. 성찬에 참여한 여러분들 꼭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십시오. 성찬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은총을 감사하십시오. 두 번째로는 회개하셔야 됩니다. 정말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셔서 죽으셨어요. 내 죄 때문에. 그런데 아직도 내가 은밀하게 죄를 범하고 있다든지 탐닉하고 있다든지 이런 것이 있으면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죄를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성찬에 참여한 여러분들 또 한 가지는 기쁨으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고의 하나님의 선물이 성찬이에요. 최고의 하나님의 선물이 성찬이란 말이에요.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됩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요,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를 하셨으니 이 말씀대로 하나님 감사하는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건적인 신앙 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이 잘 돼도 안 돼도, 기쁜 일이 있어도 슬픈 일이 있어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가운데 있어도, 사건과 사고가 있다 할지라도 불굴의 믿음을 가지고 감사로 모든 역경을 이겨나가는 우리 여천중앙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